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8월 16일 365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성경은 이사야 63장에서 66장의 말씀입니다. 63장에서는 메시아의 심판에 관해 전합니다. 메시아는 제사장, 대언자, 왕이라는 세 가지 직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제왕직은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는 직분인데 이 제왕직은 다스리는 역할뿐 아니라 치리하는 역할까지도 포함합니다. 메시아는 이 치리하는 권세를 마지막 때에 행사하시며 불러도 오지 않는 완악한 악인들을 심판하십니다. 62장의 메시아가 옷이 붉은 것은 에돔에 있는 원수를 멸하고 오셨기 때문입니다. 피로 얼룩진 하나님의 붉은 옷은 흡사 포도즙 틀을 바른 자처럼 붉을 것인데 비록 그날에 하나님의 원수들에게는 저주의 날이지만 하나님께 돌아온 언약의 백성들에게는 구속을 의미합니다. 또 이사야 대언자는 자신들이 희망이 없다고 하는 바빌론의 포로들을 위하여 위로의 예언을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구원의 능력을 보여주셨지만 그들은 배반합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대적이 되셔서 그들을 훈련시키십니다. 이스라엘의 다양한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자신의 선민을 보호하셨음을 이사야 대언자는 강조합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사랑에 의지하며 이스라엘의 구원을 간구합니다. 64장에서 이사야는 먼저 하나님의 권능을 찬양하고 이스라엘의 죄악들을 낱낱이 고백하며 이방 나라의 포로가 되어 생명을 유지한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남은 자들은 자신들의 부정함을 깨달으면서 하나님께 그들의 적을 무찔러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가지는 특성을 잘 이해하는 그들은 자신들의 지난날의 죄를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의로운 남은 자가 드리는 이 아름다운 기도의 마지막 부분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겠다는 고백으로 남은 자는 하나님을 아버지와 토기장이로 묘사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무너졌음을 상기시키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간절하게 구하고 있습니다. 65장은 이사야서 전체를 요약하는 말씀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대신 이방인들을 부르신 이유와 남은 자들이 누릴 축복, 영생하는 축복에 대해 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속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의 변하지 않는 사랑을 보여주셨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배척하였기 때문에 심판이 필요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 심판에서도 살아남은 자들이 있을 것인데 하나님을 떠난 자들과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은 극심한 대조를 이룹니다. 남은 자들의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되어 그분의 나라가 임하고 모든 슬픔은 사라지게 됩니다.
66장은 심판의 메시지와 소망의 메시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언젠가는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관하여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을 발등상으로 삼으시고 보좌에 앉으셔서 천한 자를 높이 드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형식적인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모두가 살인자가 되고 말았고 그들은 율법을 어긴 자들이며 나아가 우상 숭배자들로 불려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들을 확실하고 빠른 방법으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이제는 평화가 예루살렘에 깃들게 되며 세상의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이사야 64장 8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오 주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우리의 토기장이시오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대언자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을 멀리 떠나시고 심판하셔서 절망하고 소멸하게 하셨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아버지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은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진흙인 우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으로 만드시기 위해 빚으시는 과정이라고 말합니다. 토기장이가 좋은 그릇을 만들려면 불순물이 들어있지 않은 좋은 진흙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예로부터 훌륭한 도자기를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었고 고려청자나 이조백자 등은 오늘날에도 가치를 인정받는 세계적인 예술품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도자기를 만들 때 주로 고랭토를 사용하는데 고랭토는 원래 중국의 까오루 지방에 많이 있는 흙이어서 고랭토라고 불렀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경남 하동 지방에 많이 있습니다. 이 고랭토는 약간 회색을 띤 백색으로 조선백자, 분청사기, 청자의 백색 상감 등을 만들 때 사용되는 좋은 흙입니다. 토기장이는 그릇을 만들기 위해 좋은 진흙을 선택하고 그 흙덩어리를 말린 후에 잘게 부수고 앙금을 앉혀 불순물을 제거하고 탈수한 후에 잘 반죽해 놓으면 비로소 그릇을 만들 수 있는 흙이 준비됩니다. 그릇의 모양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빚어 만들기, 쌓아 만들기, 물레 돌리기, 판조립 등이 있는데 그릇의 두께를 일정하게 해야 하고 공기나 불순물이 들어가지 않게 해야 좋은 그릇을 만들 수 있습니다. 틀 위에서 모양이 만들어진 그릇은 조각기법, 상감기법, 도화기법, 이나문 장식법 등의 방법에 따라 장식이 만들어지고 건조 과정을 거칩니다. 건조가 다 되면 평균 850도에서 920도에 초벌 구이를 하고 색을 입히거나 그림을 그린 후 그릇의 표면에 유약을 입히는 시유 과정을 거친 뒤에 1250도에서 1300도까지 온도를 올려주며 9 내지 10시간 정도 불가마에 구우면 비로소 그릇이 완성됩니다. 보잘것없는 진흙이라도 토기장이의 손을 거쳐 그릇으로 만들어지면 값비싼 그릇이나 도자기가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최고의 토기장이신 하나님의 손에 있는 진흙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더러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말씀과 기도에 힘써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하여 불순물이 없는 좋은 진흙이 된다면 토기장이신 하나님의 손에 의해 하나님이 쓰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최고의 그릇으로 빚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시련과 연단을 거쳐 더 귀하고 가치 있는 그릇이 될 것이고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역사에 크게 쓰임받는 성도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실수하지 않으시는 토기장이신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손에서 귀하게 빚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그릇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8월 16일 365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